자, 음, <clears throat> 일단은 여기 연속이란 말이 있었어요. 연속. 그래서 이제 이 미정계수 에이비에 대해서 식이 하나 나오겠네요. 음, 여기 일 거하고, 그러니까 삼 더하기 a 더하기 b하고 여기 일 거하고 같아야겠네요. 그죠? 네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에이비에 대한 식은 아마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. 그런데 아, 얘는 일단은 이 차 함수고 얘는 일 차 함수니까 어디 봅시다. 그 뭐 축이 대충 막 이렇게 있을 테고, 그 다음에 어, 일 콤마 이를 지나는 게 확실하니까 뭐 일 콤마 이에서 이어지는데 일 콤마 이 이후로는 기울기가 이인 그냥 직선이고 앞쪽에서는 이 차 함수고, 근데 연속해야 된다고 하니까 어, 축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그냥 대충 이렇게 사기칠게요. 이 차 함수 이렇게 나온다고. 아직은 잘 모르니까. 음. 그렇게 한 다음에 G라는 게 뭐냐면 이게 너비가 일인 일 간격의 이 구간에서의 적분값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죠? 네. 아, 지 영은 영부터 일까지고요. 지 일은 일부터 이까지게요. 그죠? 그렇다면 이 앞쪽은 일 앞쪽은 정확히 모르지만 일 뒤쪽은 확실히 알아요. 확실히 알아요. 그죠? 일부터 이까지. 여기 적분값은 확실히 안다고. 아, 여기 아래 직사각형의 넓이는 이고요. 여기 위쪽 삼각형의 넓이는 일이에요. 그죠? 아, 그러니까 이 뒤쪽이 삼 나와요. 그 얘기는, 오, 민석이 신호 왔다. 안녕. 자, <clears throat> 그럼 여기가 이분의 이니까 여기가 이분의, 이분의 칠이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나오겠죠. 아, 앞쪽 넓이, 여기 넓이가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거기가 이분의 일이 나온다고? 거기가 이분의 일이 나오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? 를 생각해야죠. 어. 글쎄요. <laughs> 여러분 여기서 그냥 반듯하게 직선 그어도 일 나와요, 넓이. 그죠? 어. 그거보다 더 작게 나온다는 뜻이잖아. 그치? 그죠? 네. 이 차함수가 네, 최고차항 계수가 삼이니까 충분히 이제 급격하긴 한데 좀 이렇게 막 음수인 부분도 좀 걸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상쇄돼서 막 이분의 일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 계산해야죠. 정확히 모르겠으니까. 그림으로 못하겠으면 이제 계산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그 식은 이게 확실합니다. 그죠? 앞쪽 식은. 네. 그래서 얘를 그냥 영부터 일까지 적분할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응? 그리고 요걸 좀 써먹으면 될 것 같고요. 어, b가 어디 보자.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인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이렇게. 자, 그렇다면은 이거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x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그걸 영부터 일까지 정적분을 하는 거죠.
그러면 영 넣으면 다 영이니까 일 넣은 값만 하면 돼요. 일 넣은 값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일 더하기 이분의 a 더하기 b 이렇게 나오죠. 네. 그 값이 이분의 일이라고. 어, 그래서 이제 a, b가 결정이 된다는 거지. 네. 그걸 여러분이 문제를 읽으면서 판단했으면 좋아요. 어차피 이 미정계수는 구하고 해야 되는 것 같아. 연속한다는 걸로 식 하나, 그 다음에 이 추가 조건으로 식 하나 해서 구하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a, b가 무엇이 나오느냐라고 한다면 어디 보자. 어떻게 풀까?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하고 이분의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이거하고 할까? 네, 대충 해볼까? 그럼 이분의 a가 뭐가 나오냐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. a가 마이너스 일이야. a가 마이너스 일, b가 영이네. 오, 딱 맞아 떨어진다. 네. 아, 그래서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예요. b는 영이니까. 됐죠? 어. 보니까 이제 영하고 삼분의 일을 근으로 갖는 것 같아요. 그죠? 음. 그러니까 그림이 이렇게 생겼나봐요. 그래서 이어지는데 <laughs> 영하고 삼분의 일 이렇게 어, 되나봐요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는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요. 어떻게 최소값을 구하냐? 이 그림 더 이상 어떻게 막 그릴 수 없, 이렇게 여기서 생각해보세요. 이제 일 간격으로 이렇게 움직여가는 거야. 정적분 해가는 거지. 그리고 언제 제일 작을지 생각하는 거예요. 네. 언제 제일 작을 것 같아요?
영가요?
라고 한다면 어쨌든 이 음수인 부분을 좀 포함하고 있을 때겠죠. 그죠?
네.
예, 음수인 부분을 좀 포함하고 있을 테고 그게 딱 사이에 들어왔을 때 어디쯤일 것 같아요. 그죠?
네.
네. 지금 이런 부분이 있다고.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분의 일인데 내 생각에는 정적분 값이 최, 최소이려면은 여기를 정확히 딱 가운데로 포함한 일 간격의 범위여야 돼요. 그래야지 적분값이 제일 최소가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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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조금이라도 옆으로 치우치면 좀 많이 들어와요. 그죠? 네, 이 판단을 하는 거죠. 음. 자, 그래서 이제 그걸 구해봅시다. 그걸 구하는데 이게 일간격이면 여기도 삼분의 일이고 여기도 삼분의 일이겠다. 그죠? 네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이까지 이 되는 것 같아요. 그 넓이를 구해야 되고, 아이고야, 이거는 구하는 게 뭐 쉽진 않겠다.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은 이게 이 대 일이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일 대 일이네요. 보니까. 그죠? 어, 좀 예쁘진 않아요. 다시 그릴게요. 어, 어디 보자.
아니야. 좀 그래도 간격이 비슷해 보여야지. 에이씨, 글러먹었다. 자, 어쨌든 네, 이런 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. 좋아요. 그리고 아 그냥 식 있으니까 사실 그냥 구하면 나옵니다. 식 있으니까 뭐 마이너스 삼분의 일부터 삼분의 이까지 구하면 돼요. 식은 이렇게 생겼으니까. 네. 근데 이거 구하면 k 값이 나오는 거고 거기에 백이십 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디 봅시다. 이거 적분하면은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삼분의 이 이렇게 하는 거죠. 어우, 귀찮아. 정녕 이걸 해야 된단 말이지. 아, 어떻게 좀 땡 처리되는 게 없냐? <clears throat> 그냥 합시다. 네. 삼분의 이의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세제곱을 빼야 돼요. 그러면은 삼분의 이, 아우 슬퍼. <laughs> 마이너스니까 네, 이렇게 마마니까 플러스 합시다.
육분의 일 나왔,
뭐 좋은 아이디어였어요?
나 육분의 일 나왔어.
아, 계산을 해서 어. 그 다음에 여긴 이분의 일 하고 그 다음에 제곱에다 넣어서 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구분의 사 빼기 구분의 일 이렇게 하겠죠. 그죠? 네. 그래서 백이십을 곱해야 되나 보지? 자, 여기 보면 이십칠분의 팔 더하기니까 이십칠분의 구다. 그지? 어, 그래서 이십칠분의 구니까 삼분의 일 나오냐?
근데 이거는 그냥 먹는 게 더 깔끔한 것 같아.
그냥 어떻게 해요?
그냥 이렇게, 예-
계산을?
아, 아니지. 아니에요.
네. 여기는 이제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네? 그죠?
응.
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아, 삼분의 일 빼기 육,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나오네요. 오, 이걸 계산을 해주셨군요. 감사합니다. 네. 뭐 계산 과정이 특별한 게 없, 없네요. 백이십 배에서 네, 값을 구하면 되는 거군요.